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강원 뉴스입니다. 10여 년 전 농산어촌 교육 여건 개선의 하나로 강원도 내 고등학교 곳곳에 기숙사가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정작 학생들은 기숙사 입사를 외면하고 있다는데요. 그 이유를 엄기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양구의 한 고등학교입니다. 2009년 5층짜리 기숙사가 들어섰습니다. 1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규모의 학습실과 컴퓨터실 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9월 기준 입사한 학생은 22명뿐이었습니다.
외부로 나가는 활동이나 외부에서 오는 활동, 그리고 학교 자체에서 하는 프로그램에도 영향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지금 3년여 정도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또 다른 학교 기숙사 역시 정원 100명에 입사생은 30여 명 정도입니다. 정부는 지난 2008년부터 전국의 일반계 고등학교에 이런 기숙사들을 만들었습니다. 농산어촌의 교육 여건을 개선하고 학생들의 교통 편의도 높이겠다는 취지였습니다. 강원도에만 18곳이 있습니다. 수백억 원의 공사비에 운영에도 한 해 60억 원이 넘게 들지만 입사율은 계속 떨어집니다. 지난해 9월 기준 강원도 내 기숙사는 정원의 절반도 차지 않았습니다. 입사율 30%대 이하인 학교가 9곳이고 낮게는 10%대도 있습니다. 먼저 과잉 공급이란 지적이 나옵니다. 학생은 계속 주는데 기숙사는 군 단위 지역마다 두세 곳씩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19 이후 단체 생활을 꺼리는 분위기가 생긴 것도 한몫했습니다.
아이들이 줄고 있는 실정이라 텅 빈 기숙사가 늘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제는 농어촌 학교에 교육 거점을 할 수 있는 대안 마련이.
기숙사와 학력을 연계하는 방안이 해법으로 추진됩니다.
학교에서 정규교육 시간에 배운 내용들을 기숙사 시설을 활용해서 탄탄하게 좀 연계시킴으로써 자기주도적 학습 시간을.
강원도교육청은 도내 학교 21곳을 거점형 기숙형 고교로 정해 진로와 진학 교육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엄기숙입니다.